자, 보자. 일단 샌드위치를 먹는데 한 개당 1,000원의 이익을 남기고 팔면 하루에 32개를 팔 수 있대. 근데 그러니까 봐봐. 한 개당 이익이 1,000원이었어.
네.
개당. 그때의 판매량이 얼마라고 또? 32개야. 근데 개당 이익금을 100원씩 줄일 때마다 라고 했어. 그럼 100원 줄이면 4개 더 팔린대.
아,
그럼 지금 100원을 줄일지 200원을 줄일지 300원을 줄일지 모르잖아. 맞지? 그럼 그걸 뭐라고 일반화 시킬 거야?
그거.
1,000원에다가 100x 이렇게 하겠지.
마이너스 100x.
그러면 100원 줄이면 얼마? 4개 더 팔리니까 32 플러스 4x인 거지.
네.
얘가 1이면 900원 되면 36개 팔리고 얘가 2면 800원 되면 40개 팔리고 이런 말이잖아.
네.
그래서 이익금은 얘다 얘를 뭐 하는 거야?
곱해요.
윤서야, 민주야 같이 봐봐. 얘랑 얘를 일단 곱하는 것까지 너희 했잖아. 그럼 엄청 계산이 복잡한 2차식이야. 자, 근데 이 이익금이 최대가 될 때 이익금을 구해라고 했어. 최대가 될 때 샌드위치의 개수만 구하라고 했어.
개수만.
샌드위치의 개수만 구하라는 얘기는 아까 여기 이 X만 구하면 되는 거야, 얘가. 이게 지금 이게 뭐야? 샌드위치 개수야. 바뀐 샌드위치 개수. 얘가 뭔데? 바뀐 이익이야. 이해돼?
네.
그럼 이놈이 최대일 때 X값만 궁금한 거라고. 그럼 표준형으로 바꾸었을 때 그 뒤에 값이 궁금한 거야? 꼭지점 X좌표만 궁금한 거야?
X 좌표.
그럼 얘 최고차의 계수 얼만데?
마이너스 400 X 제곱.
마이너스 400x의 제곱이고 여기 1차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. 4000에다가 마이너스 3200이니까 플러스 800x 이렇게 되는 거지.
800
맞아? 뒤에 계산도 하지 말자고요.
마이너스 2분의 B.
마이너스 2a분의 b 얼마야? 1이잖아.
아,
뒤에 계산하지 말고 그냥 공식 쓰라니까. 그럼 x가 1일 때 최대라는 얘기야, 이익금이. 그럼 x가 1일 때 샌드위치 판매는 몇 개 팔린 거야? 36개 팔린 거잖아.
아.
이해돼? 어. 그 다음.